그 띠도 열두 띠가 있지만 그 태어난 달도 열두 달로 에너지를 설명하고 있죠. 사계절을 마무리하고 다음 계절로 연결해주는 네 개의 달이 있단 말이에요. 어, 여름을 마무리하면서 가을로 연결해주는 미월이 있고, 가을을 마무리하면서 겨울로 연결해주는 술월이 있고, 겨울을 마무리하면서 봄으로 연결해주는 축월이 있고, 봄을 마무리하면서 여름으로 연결해주는 진월이 있단 말이에요. 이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특별히 우리가 좀 공부를 해야 돼요. 이 태어난 달만 공부하셔도 어느 정도 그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을 또는 운세를, 운명을 좀 살펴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도 이제 미월과 축월을 잘 공부하시면 어, 이 달에 태어난 분들이 상당히 이렇게 복잡하다는 거죠. 이제 자기가 실력을 갖고 있음에도 그 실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한다든가, 자기의 행동과는 다른 관계의 엉킴이 많이 발생한다든가 운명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미월과 축월을 잘 공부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 그림을 그려서 양의 달의 에너지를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양의 달에 태어나신 분들이 운명적으로 잘 풀릴 때와 잘 풀리지 않을 때가 이렇게 반복이 되는가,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해 봤어요. 미월이라는 것은 나무에서 열매 쪽으로 연결해주는 연결고리란 말이에요. 한여름에서 시간이 전환이 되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가 이제 열기와 습기가 가장 왕성할 때란 말이에요. 이거는 이제 자연 환경에서 비유한 거고, 그 에너지를 갖고 태어나는 인간의 운명은 어떤가, 이렇게 볼 때는 복잡하니까 그림으로 이해하시는 게 편해요. 그 열대야가 나타나고 장마철이 지속되면서 뜨거운 기운이 반복되면서 그 습과 열기가 공존할 때, 그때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기 보세요. 습이 너무 반복돼서 습기 위주로 갈 때는 만물이 썩어버리겠죠. 그러면은 오히려 열매를 생성하지 못하겠죠. 그 다음에 반대로 너무 열이 너무 치성을 해서 흡수력이 떨어지고 외부로 확장만 하고 외부로 팽창만 해서 내부의 에너지를 간직하지 못할 때 열매를 제대로 맺지 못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렵다는 거예요. 습기와 열기가 공존할 때 나무가 막 잘 자라는 조건으로는 대단히 좋지만 열매를 맺는 입장에서 본다면 상당히 위험한 조건이라는 거예요. 열매가 썩을 수도 있고 열매가 아예 쪼그라들어서 열매를 맺지 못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 요거를 잘 이해하셔야 돼. 그러니까 습이 치우칠 때는 썩어버려서 열매가 맺지 못하고, 열로 치우칠 때는 건조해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 생길 수 있겠죠. 요게 이제 양의 달에 태어난 사람이 가장 안 좋을 때 이런 현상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매를 생성하지 못한다는 건 뭐예요? 가성비가 없다는 거죠. 자기가 뭔가 획득하지 못하고 재물로 자기 거를 만들지 못하고 기술은 좋은데 사회에서 써먹질 못한다든가, 아니면 자기의 활동을 주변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하고 인정해주지 않는다든가, 과다 확장을 했는데 그만큼 이익은 없어서 실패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 계절을 이해하시면은 그 미월에 태어나신 분의 운명을 이해할 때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습이라는 에너지가 잘 조절될 때는 침착하고 차분하고 자기 감정을 절제하고 이런 쪽으로 작동을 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열이라고 하는 에너지가 잘 작동하면 뭐예요? 명랑하고 활발하고 잘 웃고 대인관계에서 적극적이고 이런 쪽으로 작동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완벽한 사람이겠어요. 미월에 태어나신 분은 완벽한 사람일 거 아니에요. 그런데 미월이라고 하는 에너지가 대운 속에서 세운 속에서 시간의 흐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것이 습으로 치우친다든가 열로 치우치는 그런 시점이 발생할 거 아니에요. 습으로 너무 치우치면 울체가 되고 침울해지고 소심해지고 생활 리듬이 오히려 다운이 된단 말이에요. 대인관계에서 회피를 하게 되고 이런 일이 생긴단 말이에요. 또 어떤 경우에는 뭐예요? 열이 너무 치우쳐서 열이 너무 과해질 경우에는 뭐예요? 너무 업돼서 과욕을 부리거나 흥분하거나 과잉 확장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속성을 다 갖고 있는 그 시간, 그 달에 태어나신 분은 이 내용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것이 이제 어느 해에는 또는 어느 달에는 그 치우침이 강하게 발생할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이제 쓴맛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의 에너지의 특성을 잘 알고 있어야 되겠죠. 또 명리학을 상담하시는 분들은 이 미월에 태어나신 분의 운세를 평가할 때 이 흐름을 잘 이해하셔야 되겠죠. 자, 여기가 어디예요? 꽃이 피는 요 시점. 여기가 뱀달. 그 다음에 이 색을 터트린 이 에너지를 흡수해서 진액으로 바뀌어야 되겠죠. 어, 음액으로 바꿔놔야 돼요. 바깥으로 완벽하게 터트린 에너지를, 그 에너지를 이용해서 다시 음액으로 바꿔놔야 돼요. 그 음액으로 바꿔서 내부로 갖고 들어가서 구석구석 전달한다. 구석구석 전달한다. 그게 뭐죠? 말의 달이죠. 그걸 오화라고 해요. 자, 오화가 되면은 뿌리, 줄기, 큰 줄기, 작은 줄기, 이파리까지 다 에너지를 전달하는 거예요. 자, 에너지를 전달을 해서 이제 숙성을 시키죠. 왜 숙성을 시킬까요? 흡수하기 좋은 형태로.
이제는 성장을 위한 전달이 아니라 흡수를 위한 전달을 하고자 변화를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불기운을 흡수해서 변화시키는 거. 그 변화, 그거를 미토라고 해요. 그러니까 사계절이 있으니까 토가 네 개가 나오겠죠. 그 중에 여름의 변화를 통해서 가을로 연결해주는 토를 미토라고 해요. 그러니까 토자가 들어가면 무언가 변화를 시켜주는 건데 그 중에서도 여름의 변화를 미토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 에너지를 미라고 해요. 그러니까 미라는 에너지는 이제 구석구석 전달해 주는 게 아니라 어딘가로 집어넣기 위해서 흡수하는 거죠. 근데 흡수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흡수하기 좋은 형태로 변화를 시켜줘야 되죠. 그 단계까지를 미라고 해요. 미토로 기억해 주시면 좋고, 이것을 이제 이 변화된 것을 받아 먹어야 되겠죠. 그걸 뭐라고 그래요? 신이라고 그래요. 요거 이제 다음 시간에 원숭이 달에 태어나신 분들의 에너지를 공부하면 되겠죠. 우선은 여기까지만, 요 미라고 하는 에너지까지만 이해해 주세요. 자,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전달했다가 변화시켜서 뭐 어딘가에 넣어주는 이런 행위들이 뭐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있으니까, 나무에서도. 근데 이게 신이 만든 작품이니까 이게 자연스러운 거지, 우리 인간의 욕망과 인간의 행동 패턴에서 이 습과 열이 엄청나게 번창하는 그러한 시간대에 뭔가를 변화시켜서 집어넣는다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거예요. 명리학에서 말하는 이 습이라는 거는 뭐예요? 그 열기를 조절해서 전환시킨다라는 뜻의 습이에요. 이거는 이제 자연계에서 이 습기와 열기라고 표현을 한 거고, 이게 인간 사회, 인간 세상으로 이걸 적용을 한다면 이 열기를 식혀준다는 뜻이에요. 식혀준다라는 건 뭐예요? 조절하고 너무 과열되지 않게 절제해 준다는 거예요. 그게 되지 않으면 이제 열대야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사람으로 비유하면 뭐예요? 과욕이 일어나고 과다 확장이 일어나고, 사업을 하는데 어느 정도에서 멈춰야 되는데 그냥 너무 확장을 해서 결국에는 폭발하고 실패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겠죠. 그러니까 자연현상 우리가, 우리가 비유하니까 이제 습기와 열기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는 거지, 이거를 인간 세상의 용어로 이제 바꿔줘야 되겠죠. 어, 그런 공부는 또 나중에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열이 있잖아요. 그 열의 조건이라는 것은 뭐예요? 문화가 꽃핀 곳에서 일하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무대, 그 다음에 누구나 가고 싶은 무대, 그런 무대를 장악할 수 있는 힘이 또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그것을 전달해주면 참 좋겠는데, 전달하는 사람이 아니고 그 무대에서 조절해주고 조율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으면 폭발할 수밖에 없다. 아이러니한 거죠.
그러한 운명을 갖고 태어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외부 성장을 멈추고 여름의 폭발성을 조절해란 뜻이에요. 그러면서 내부로 전환시켜라. 전환, 변화, 변곡점, 조율 이런 단어가 들어가면 토를 상상하시면 돼요. 흙의 기운이라고 비유를 한 거예요. 그래서 미를 미토라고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양의 달 미토월이 상징하는 에너지를 제가 이렇게 한번 네 가지로 써봤어요. 네 가지의 성향만 아시면 미토월에 태어나신 분의 운명을 어느 정도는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 윤곽은 잡아내실 수 있단 말이에요. 첫 번째 뭐예요? 여름의 기운을 마무리하라. 이게 참 어려운 말이에요. 가장 뜨거운 계절에 여름의 기운을 마무리하라니 이게 얼마나 어려운 거예요. 그럼 이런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자기 폼나는 대로 자기 성격대로 살 수 있는 여건이 안 만들어지겠죠. 사람이 능력은 많고 사람이 할 수 있는 영역의 폭은 넓은데 실제로 현실에서는 그렇게 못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겠죠. 눌러야 되고 희생해야 되고 조심해야 되고 그런 상황들이 자꾸 생긴단 말이에요. 그런데 미토월에 태어난 사람은 이것이 자기의 미션이라는 것을 빨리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제가 써놨죠. 미라고 하는 에너지는 불기운이 센 그러한 무대지만 거기에서 그것을 억제해야 되고 통제해야 되는 그러한 미션이 있다. 반대의 역할을 해야 된다. 반대 역할이라는 게 뭐예요? 열정이 넘치는 공간에서는 미월에 태어나신 사람은 그거를 좀 통제하고 조절해야 되는 역할을 맡아야 되는 거고, 누군가가 의기소침하고 누군가가 좌절해 있고 그런 공간에서는 그 사람을 북돋아 줘야 되고 그 사람한테 희망을 줘야 되는 그러한 반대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한마디로 뭐라 그래요? 희생이라고 그래요. 희생. 희생의 역할을 해야 되는 사람이다. 사람들이 막 좌절해 있고 그러면 자기도 막 그냥 좌절하고 같이 그냥 폐인이 되면 되는데 이 사람은 그럴 수가 없단 말이에요. 운명 자체가 또 그 사람들을 끌어올려야 되고 그 사람들을 또 북돋아 줘야 되는 그러한 역할을 맡을 수밖에 없다. 그걸 먼저 이해해 주세요. 그 다음에 가을을 열어줘라. 자, 가을을 열어줘라가 뭐예요? 그냥 마구마구 퍼뜨리는 게 아니라 또 흡수해서 이익이 될 만한 것을 누군가한테 넣어줘야 되겠죠. 그게 이제 가족일 수도 있고 사회일 수도 있고 국가 조직일 수도 있겠죠. 그렇게 어떤 이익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다리 역할을 해줘야 된다. 뭐 열두 달 중에 미토월에 태어난 사람은 일단 팔자가 좀 세죠. 팔자가 세다라는 게 이제 강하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어떠한 조직 사회를 위해서 자기가 일을 해야 된다든가, 가족 구성원을 위해서 자기가 가장 역할을 해야 된다든가 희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여성인 분은 남편의 시댁 식구, 남편의 가족을 위해서 희생을 해야 되는 일이 생긴다는 거죠. 그 다음에 남자인 경우에는 성장기에 아버지의 희망, 아버지가 못다한 한을 풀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직장에 가서는 뭐예요? 직장 상사의 그 역할을 도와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대는 가장 화려한 무대예요. 그러니까 화려한 무대라는 게 춤춘다라는 뜻이 아니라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지켜보는 거죠. 아유, 저 사람이 없으면 안 돼. 저 사람이 우리 집에서 어떠한 역할을 해줘야 돼. 그러니 미토월에 태어난 사람은 조금 심한 경우에는 어떻겠어요? 우울증도 앓을 수 있겠죠. 자기가 항상 그런 역할을 해야 되니까 나는 왜 운명이 이런가. 주변한테 좀 서운할 수도 있고, 왜냐하면 부담이 크니까, 삶의 부담이 크니까 그만큼 주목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가을의 기운을 열어줘라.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미토월은 여름의 기운이잖아요. 그렇죠? 자기 자신은 여름의 기운인데 가을의 기운을 열어줘야 되는 미션이란 말이에요. 그것은 운명적으로 나의 터전에서 나의 터전을 즐기라는 게 아니라 다른 일을 위해서, 우선은 가족이겠고, 그 다음에 이제 직장에서는 그 직장의 상사, 여성이라면은 이제 남편의 가족, 시댁 식구, 시부모님, 그 다음에 남자라면은 아버지 또는 어머니, 그 다음에 직장의 상사를 위해서 자기가 희생할 일이 생긴다는 거죠. 또 그러한 능력이 있으니까 이러한 미션을 갖고 태어났겠죠. 가을을 열어줘라. 가을의 기운을 열어줘야 되기 때문에 남을 위해서 희생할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는 이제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면 좋겠죠. 어떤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는 것이 가장 좋겠죠. 교육활동이나 문화 전달의 역할을 하는 것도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나무의 기운을 묶어서 저장해라. 이 나무의 기운을 묶지 않는다면 여름의 기운이 끝나지 않겠죠. 이걸 이제 목생화라고 하는데, 목생화 기능을 철저하게 막아야 돼요. 그래야지 화의 기운이 끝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무의 기능을 막아야지만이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나무로 따지면은 나무의 기운에서 열매가 맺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나무의 기운이 자꾸 새로운 싹이 막 돋아나면 열매 쪽으로 영향을 보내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나무의 기운을 묶어라. 이게 이제 이 미토월에 태어난 사람들의 운명이죠. 이 나무의 기운이라는 게 뭐예요? 내가 계획한 대로 실천하고 행동하는 에너지잖아요. 그것을 묶어야 되는 운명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획과 내 의견대로 세상을 막 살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할 운명이 펼쳐지더라 이거예요.
아버지의 부탁도 있고 아버지의 한을 풀어드려야 되는 그러한 미션도 있고, 또 사회생활을 할 때는 주변의 부탁을 또 안 들어줄 수도 없고, 또 여성이라면은 이 시댁 식구에 처해진 상황을 내가 외면할 수도 없고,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나무의 기운 이렇게 해서 너무 추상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게 인간 세상에서는 내 계획과 내 목표대로 추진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더라 이거예요. 이 미토월에 태어난 분들에게 너무 힘든 얘기만 하네요. 사실은 이제 미토월에 태어나신 분이 이 나무의 기운을 묶어서 저장해라, 이 내용만을 분석을 잘 하셔도 대부분 많이 보인단 말이에요. 왜냐면 여름에 가장 뜨거운 계절에 습기와 열기가 그 넘쳐나는 그 계절에 나무의 기운을 조절한다라는 것은 제일 어렵다는 것이죠. 억제가 되고 통제가 돼야 되니까 얼마나 어렵겠어요. 자, 그러한 미션을 미토월에 태어난 사람이 갖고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얼마나 희생이 뒤따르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나무의 기운을 묶어서 저장해라. 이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자기의 타고난 기술을 막 발휘하면서 살면은 참 좋은데, 이 미토월에 태어난 사람은 그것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의 부탁이라든가 그 시댁의 상황이라든가 부모님의 상황을 자기가 희생을 통해서 거둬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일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무의 기운을 묶어서 저장하는 것이 제일 어려운 거예요. 이 시점에서 제일 어렵다는 거죠. 가장 습기와 열기가 왕성한 계절에 나무의 기운을 묶은다는 것은 제일 어려운 것이다. 그 역할을 갖고 태어난 미토월의 운명은 어떻게 펼쳐지리라는 것을 우리가 상상이 되잖아요. 그래서 정리해 보면은 전달자로서 역할을 해야 되고, 소개하는 일도 맞겠죠. 그 다음에 연결해주는 일, 그 다음에 조절해주는 희생이 발생하더라. 백의의 천사다 이거죠. 열기와 습기가 조절이 안 될 경우에는 이제 그 스트레스로 작용하겠죠. 그걸 이제 음식으로 푸는 경우에는 엄청나게 살이 찔 수가 있어요. 그렇거나 이제 과민성 대장 증세나 신경성 장질환에 노출이 되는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바싹 마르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요. 자, 미토월 우리가 좀 잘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분야에 전달해주고 소개해주고, 교육, 부동산 분야, 중개 분야, 의학, 상담 분야 전문가들이 많이 있겠죠.